안녕하세요. inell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3D 버튜버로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3D 캐릭터를 만드는 프리랜서라고 했지만 이 캐릭터를 제가 만든 거는 아니고요. 그냥 한번 3D 버튜버로 한번 써보고 싶어서 그냥 아무거나 가져왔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전업 3D 모델링 프리랜서로 활동하는 입장에서 앞으로 3D 모델링 프리랜서 수요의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그래도 3D 프리랜서로 2년 반 동안 활동해온 제 입장에서 분석해보고 전망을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2021년부터 2022년까지 메타버스랑 NFT가 히트했었죠. 근데 그때는 AI는 히트하지 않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NFT를 위한 3D 모델, NFT 이미지를 위한 거에 들어가는 3D 모델, 3D 일러스트 뭐 이런 거, 그리고 메타버스 느낌을 내는 3D 일러스트나 3D 영상 이제 그런 거하고 가상 모델, 버추얼 인플루언서 약간 그런 쪽으로 의뢰가 많았었는데요. 그러니까 보통 2022년에 그리고 2021년 말에 그랬던 거죠. 그런데 그랬었다가 이제 NFT도 뭔가 열기가 싸그러들고 코로나도 종식됨에 따라 이제 메타버스 열풍이 줄어든 2023년부터는 이제는 뭔가 3D 일러스트가 필요한 의뢰는 적어졌고요. 대신에 3D 프린팅용 3D 모델이나 게임 구독용이나 게임 홍보 영상용 3D 모델, 애니메이션 구독용 3D 모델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AI가 등장하면서 3D 일러스트 이미지를 만드는 거, 그리고 저퀄리티의 3D 모델을 만드는 거, 약간 그런 것들이 만들기가 쉬워졌죠. 그래서 더 이상은 3D 일러스트나 또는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3D 모델의 외주 문의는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매개체가 필요했던 시절에 메타버스는 훌륭한 방안이었으나 코로나가 종식되자 사람들은 현실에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죠. 메타버스에서 만나지 않고. 그리고 이제는 각종 기업에서는 한참 메타버스가 유행할 때 그 메타버스 느낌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냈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런 짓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메타버스라는 건 이미 있던 거다. 이미 기존 게임들이 다 메타버스다. 의미 없다. 이제 이런 시각들도 존재를 하고 있었고요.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된 이상 이제 현재 상황에서는 3D 이미지나 3D 일러스트 같이 그냥 이미지만 필요한 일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3D 일러스트와 그리고 짧은 3D 애니메이션, 되게 몇 초간의 3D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내가 특출나게 3D 아티스트로서 개성과 스타일이 있어서 특별히 나한테 맡기는 경우가 아니라면 약간 그런 외주는 적어질 전망이라는 예정이고요. 실제로도 적어졌습니다. 따라서 어설픈 메타버스가 죽고 AI로 3D 일러스트와 간단한 3D 모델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된 지금 3D 모델링 프리랜서로서 앞으로의 크게 세 가지 수요와 전망은 첫 번째로는 3D 프린팅용 3D 모델입니다. 아무리 AI로 간단한 3D 모델을 만들 수 있게 됐다고 해도 프린팅용 모델이 결합되는 지점이라든지 속을 뚫는다든지 창작 디자인 캐릭터의 자연스러운 동세, 그 모든 세부적인 것까지 현재 AI 모델링이 만들어낼 수는 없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게임 영상 및 애니메이션 영상 구동용 고품질 3D 모델입니다. 이제 AI로 3D 영상까지 만들 수 있어지긴 했지만 동일 캐릭터가 계속 나오는 애니메이션 또는 매우 고품질의 게임 트레일러 영상은 AI로 자연스럽게 표현할 정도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VR 가상현실 세계를 구축하는 능력, VR 게임 구동용 고품질 캐릭터입니다. 메타버스라는 게 그냥 죽은 줄 알았는데 요즘에 또다시 뜨고 있다는 소문이 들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설픈 메타버스가 아니라 몰입형 메타버스입니다. 최근에 VR 기기들의 발전이 좋아지고 가격이 하락하면서 VR 게임 및 VR 세계에서의 이벤트들은 여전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VR과 가상현실 세계는 계속해서 발전하는 추세고 저도 이번 연도에 실제로 VR 기기를 구입하고 가상현실 세계를 체험해본 뒤 계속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VR 세계가 이 정도까지 발전이 돼 있는 줄은 몰랐는데 상당히 놀랐고요. 나는 왜 여태까지 VR 세계를 경험하지 않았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미 VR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 익숙하시겠지만 아직까지 이 세상에는 VR 기기가 없거나 가상세계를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이고 이렇게 환상적인 가상세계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주변에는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예전에 VR 기기가 가격이 비싼 편인데 괜히 샀다가 어지럽고 몇 달에 한 번 쓰다 말까봐 VR 기기의 가격에 비해서 활용도가 낮을까봐 이제 구매를 몇 년이나 미루고 VR 게임 같은 거를 전혀 안 했었는데, 근데 이제 VR 기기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고 실내 운동을 할 방법을 찾다가 결국에 VR을 구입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놀라웠고요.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그 가상 세계가 실제로 존재를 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지러움은 한 2주 정도 되니 금방 적응돼서 안 어지러웠고 정말 많은 세계들이 존재하고요. 각종 국가의 도시, 집, 휴양지, 노래방, 놀이공원, 카드게임, 좀비게임, 식당, 상상의 나라, 강아지 카페 등등 상상할 수 있는 웬만한 게 다 있고, 다른 사람들과 실제로 앞에 있는 것처럼 대화하고 외국 월드에서 외국인들과 대화하면서 무료로 리얼한 배경과 상황 속에서 영어 speaking 연습도 했습니다. 내가 예전에 외국인 영어 통화 서비스, 영어 speaking 연습하는 모임 이런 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무료로 각종 악센트와 성별과 나이대의 외국인들과 실제 상황에서 실제로 내 앞에 있는 것 같은 VR 몰입형 상황에서 영어 speaking을 했습니다. 가상현실 맥도날드에서 외국인에게 주문도 해보고 외국 마트에서 외국인한테 물건도 사고 외국인들 모여있는 세계에서 호주인과 미국인에게 고민 상담 및 해외여행에 대한 팁도 얻었고요. 미국인이랑 일본 도시 월드를 돌아다니면서 일본 간접여행도 했습니다. 이제 3D 모델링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다 보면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외국 외주 비율이 꽤 높거든요. 근데 내가 그렇게 외국 외주도 많이 하는데 화상회의나 전화만 하면은 진짜 한마디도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영어 speaking의 필요성이 되게 많이 느껴졌었고 그랬는데 그냥 이 가상 세계에서 정말 완벽한 그 상황 속에서 영어 speaking 연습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제는 가상현실 없이 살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계속 영어 speaking 연습을 할 것이고요. 아직 못 본 월드들을 구경 다닐 것입니다. 최근엔 가상세계 게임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퀄리티 좋은 월드와 캐릭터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가상세계 게임에서 월드 제작 같은 걸 하시는 분들 중에 잘 되시는 분들은 월 몇백만 원씩 후원 금액으로 받고 계시다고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VR 기기가 얼마나 좋고 얼마나 발전됐고 이 가상세계가 이렇게까지 발전이 돼 있다는 거를 안다면 많은 사람들이 VR 기기를 구입하게 되면서 VR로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이 늘어나면서 VR 게임이나 VR 이벤트들에 들어가는 모델링들 중에서 AI로 만들기 힘든 고품질의 모델, 따라서 고품질의 캐릭터라던가 상호작용이 가능한 배경이라던가 약간 이런 수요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메타버스 붐도 꺼졌어. 근데 NFT도 죽었어. 근데 거기에다가 AI로 3D 일러스트를 쉽게 만들 수 있게 됐어. 그리고 간단한 3D 모델을 만들 수 있게 됐어. 자, 이 상황에서 앞으로는 3D 프린팅용 모델, 그리고 게임 및 애니메이션 및 고품질 영상에 들어가는 3D 모델, 그리고 가상현실 콘텐츠에 들어가는 고품질의 3D 모델, 약간 이런 것들이 더 전망이 좋다라고 예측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는 나는 무조건 더 발전을 할 거라고 본다. 이런 전망이고요. 3D도 앞으로는 자신만의 스타일, 그리고 고품질, 그러니까 AI가 해낼 수 없는 뭔가 그런 고품질, 약간 이런 수요가 더 늘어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3D 모델링 프리랜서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3D 프린팅 또는 고품질, 약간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하지 않나. 그리고 만들어지는 모델들이 이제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이나 영상에서 그 세계 안에 이제 들어가서 작동이 가능한 형태여야 하겠죠. 네, 여기까지 이제 3D 프리랜서인 입장에서 개인적인 생각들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